네, 안녕하세요, 청취자 여러분. 보내주신 자료들을 보니까 코스피가 4000선을 넘어서면서 시장이 정말 뜨거웠는데 최근에 환율 문제랑 맞물려서 변동성이 커지니까 좀 고민이 많으신 것 같아요. 진짜 뭐 롤러코스터 타는 것 같은데 정신 없죠? 그래서 오늘 저희는 이 보내주신 시장 분석 자료들 좀 깊숙이 파헤쳐 보면서 이 복잡한 상황의 핵심을 짚어보려고 합니다. 목표는 명확합니다. 현재 시장의 진짜 모습, 특히 외국인 투자자들의 속마음이 뭔지, 또 환율 영향은 어떤지 분석하고요. 앞으로 시장이 어떻게 될지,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청취자분들이 이 상황에서 어떤 구체적인 전략을 세울 수 있을지 딱 보내주신 자료에만 근거해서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시작은 바로 이 지점인데요. 코스피가 뭐 불과 며칠 사이에 4200선을 훌쩍 넘었다가 어휴, 순식간에 3860선까지 떨어졌다가 또 지금은 4070선 부근까지 올라와 있잖아요. 정말 숨가쁜 움직임인데 이 현재 위치 4070포인트, 이게 대체 뭘 의미하는 걸까요?
네, 그야말로 뭐 드라마틱했죠. 9월하고 10월에 가파르게 오른 다음에 11월 초에 4220포인트 근처에서 딱 정점을 찍고 단 4거래일 만에 3860포인트까지 그냥 확 밀렸습니다. 현재 그 약 4070포인트는 말씀하신 대로 단기 고점하고 저점의 정말 정확히 중간 지점이에요. 이게 뭐냐면 매수 세력이랑 매도 세력이 정말 치열하게 싸워서 만들어진 어떻게 보면 힘의 균형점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굉장히 중요하면서도 동시에 좀 상당히 위험할 수도 있는 그런 변곡점입니다.
변곡점이요?
네. 단기적으로 보면 9, 10월 급등에 따른 피로감이 꽤 크거든요. 그래서 11월에는 추가적인 급등락보다는 소위 기간 조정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자료들은 분석하고 있습니다.
기간 조정이요?
네. 그러니까 주가가 큰 방향 없이 옆으로 좀 지루하게 움직이면서 숨 고르는 시간, 횡보장이 나타날 수 있다는 거죠. 변동성이 조금 줄면서 박스권을 형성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근데 방심하면 안 되는 게 4200고점을 다시 뚫기 전에 한 번 더 강한 충격, 그러니까 조정을 받고 갈 가능성도 충분히 열어둬야 합니다.
아, 한 번 더 빠질 수도 있다.
네. 만약에 이전 저점인 3860선마저 다시 깨진다. 그러면 3700포인트 수준까지도 밀릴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경고하고 있어요.
야, 정말 살얼음판이네요. 여기서 청취자분께서 특히 궁금해하셨던 게 자료 보니까 환율이 1,400원 중반대까지 올랐잖아요. 원화 가치가 이렇게 약한데 한때 외국인들이 우리 주식을 계속 샀단 말이죠. 이거는 좀 상식적으로 이해가 잘 안 되는데 왜 그랬을까요? 손해볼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아, 그거 아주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외국인 투자자들이 한국 시장에 들어올 때 그 보내주신 분석들을 종합해 보면 크게 두 가지 저울을 쓴다고 볼 수 있어요. 하나는 시장 자체의 매력도, 그러니까 주식으로 돈 벌 수 있나, 수익성, 이거고 다른 하나는 환율, 즉 원화 가치가 괜찮은가, 이거죠.
근데 여기서 핵심은 이 두 가지가 동시에 충족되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뭐 수학으로 치면 교집합 조건 같은 거죠.
아, 둘 다 좋아야 한다.
네. 아무리 시장이 좋아 보여도 환율이 너무 불리하면, 그러니까 원화 가치가 너무 낮으면 투자를 망설입니다. 왜냐? 주식으로 10% 벌어도 환율에서 10% 까먹으면 뭐 본전이잖아요.
그렇죠. 의미가 없죠.
그들이 제일 좋아하는 환율은 자료상으로 보면 1,400원 밑, 가능하면 1,300원대 이 정도를 선호합니다. 현재 1,400원 중반대는 이미 좀 불안한 영역이고 만약 1,500원에 가까워진다. 그러면 외국인 자금이 빠져나갈 위험이 커지는 그야말로 빨간불 상태로 보는 거죠. 지난주에 외국인들이 주식 판 것도 미국 시장 조정 영향도 있지만 이 환율 불안이 크게 작용했을 거다 이런 분석이 많습니다.
그런데도 샀다는 건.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불리한 환율 속에서 외국인이 매수를 했다면 그건 정말 환율 손실 위험을 감수하고서라도 이 시장이나 어떤 특정 기업에서 얻을 수익이 압도적으로 클 거다라는 강한 베팅을 했다고 봐야 합니다. 그만큼 뭔가 강력한 호재나 성장 스토리가 있다고 판단했기 때문이겠죠. 다만 그 보내주신 자료에 구체적인 이유까지는 명시가 안 되어 있어서 이건 좀 추정의 영역이긴 합니다.
그렇군요. 단순히 환율만 보는 게 아니라 수익성이랑 환율 두 개를 자보는데 어떨 때는 수익성이 너무 좋으면 환율 리스크도 안고 간다. 이런 거네요. 그럼 현재 시장을 흔드는 주요 변동성 요인을 정리해보면 1. 코스피 자체의 이 극심한 롤러코스터 같은 움직임. 2. 외국인 자금의 방향을 정하는 환율의 불안정성. 3. 그리고 글로벌 위험자산 선호도에 영향을 주는 미국 시장 분위기. 이 세 가지가 핵심 플레이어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정확합니다. 근데 흥미로운 점은 이런 단기적인 불안 요인에도 불구하고 중장기적인 전망에 대해서는 보내주신 자료들이 상당히 긍정적인 시각을 유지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전히 강세장의 큰 흐름은 살아있다 이렇게 보고요. 결국 현재의 조정을 딛고 일어나서 4200 고점을 넘어 궁극적으로는 4500에서 5000 포인트 사이까지 갈 수 있는 힘이 있다 이렇게 예측합니다.
4,500에서 5,000이요? 와.
네, 이 예측의 근거는 과거 강세장 패턴 분석인데요. 보통 바닥을 찍고 나면 1년에서 한 1년 반 정도 기간 동안 지수가 거의 2배 가까이 올랐던 경향이 있거든요. 이번 상승장의 바닥이 지난 4월 9일 2280포인트였던 걸 감안하면 내년 상반기까지는 추가 상승 여력이 있다. 이런 계산이 나오는 거죠.
아하.
그래서 지금의 단기 조정은 오히려 더 높이 뛰려고 에너지를 모으는 과정일 수 있다. 이런 해석도 가능합니다. 참고로 과거 코스피가 2000이나 3000 같은 중요한 마디 지수를 돌파할 때도 한 번에 그냥 시원하게 뚫지 못했어요. 여러 번 오르내리면서 재이탈하는 과정을 반복했었거든요. 4000선 역시 그렇게 순탄하게 안착되진 않을 거다. 이게 이제 역사의 교훈이죠.
와.
듣고 보니까 지금 이 혼란이 마냥 부정적으로만 보이진 않네요. 장기적인 그림 속에서는 상승을 위한 과정일 수도 있다 이런 거니까요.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모든 분석이 지금 당장 청취자분께는 어떤 의미일까요? 이미 주식을 가지고 계신 분들, 이 변동성 어떻게 다뤄야 할까요?
네. 4월부터 정말 쉬지 않고 달려왔기 때문에 현재 구간은 뭐 기술적으로나 심리적으로나 조정 가능성이 매우 높은 시점인 건 분명합니다. 따라서 자료들에서는 마음의 평화를 위해서라도 보유하고 있는 주식의 일부, 예를 들어서 뭐 3분의 1이나 절반 정도를 팔아서 현금을 확보하는 전략을 고려해 볼 만하다. 이렇게 조언합니다.
현금 확보요?
네. 특히 앞으로 4,500 이상 더 큰 상승으로 가기 전에 한번 강한 조정이 올 수 있다. 이렇게 예상한다면 미리 대비하는 차원에서도 의미가 있다는 거죠.
시장 흔들릴 때 좀 덜 불안하니까요. 그럼 반대로 아직 주식이 없거나 이제 막 시장에 들어오려는 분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혹시 나만 뒤처지는 거 아닐까? 이런 포모 느낄 수도 있을 텐데요.
아, 지금 시점은 바닥에서 거의 2배 가까이 오른 상태잖아요. 그래서 신규 진입, 특히 투자 경험이 많지 않은 분들에게는 정말 신중해야 할 때라고 자료들은 한 목소리로 강조합니다. 4,000포인트 넘어서 섣불리 전 재산을 투입하는 건 매우 위험할 수 있어요. 과거 고점에서 들어갔다가 크게 손실 본 개인 투자자들 사례, 뭐 예를 들어 삼성전자 8, 9만 원대에 사서 오랫동안 고생했던 기억, 이런 거 떠올려야 합니다.
그렇죠. 아픈 기억이죠.
네. 만약 투자할 자금이 한 1억 원 정도 있다면 우선 3분의 1 정도, 약 3천만 원 정도만 먼저 투입하고 나머지 자금은 추가 조정이 나올 때를 기다리거나 아니면 그동안 시장 공부를 더 하면서 준비하는 시간으로 삼는 게 현명하다, 이런 의견입니다. 성공적인 투자는 좋은 시기를 만나는 운과 좋은 실력을 갖추는 노력, 이 두 가지가 다 필요하거든요. 아직 준비가 좀 부족하다 싶으면 서두를 필요는 전혀 없다는 거죠.
네, 신중함이 필요한 시점이다. 자, 그럼 이제 시장 전체 그림에서 조금 더 구체적인 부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보내주신 자료에 슈퍼개미로 알려진 이정윤 세무사의 투자법 같은 개별 종목 고르고 매매하는 실전 전략들이 상세히 담겨 있더라고요. 마침 청취자분께서도 만약 조정이 온다면 어떤 주식이나 업종을 눈여겨봐야 할지 세 가지 정도 추천해달라 이런 질문 주셨는데 자료에서는 어떤 답을 주고 있나요?
네, 자료에 따르면 조정 시 매수 전략은 최근에 너무 과도하게 급등했던 업종 있잖아요. 예를 들어 전력기기 같은 테마. 이런 것보다는 상대적으로 덜 올랐거나 아니면 확실한 성장 스토리가 여전히 유효한 업종으로 관심을 돌리는 게 좋다. 이렇게 추천합니다. 핵심적으로 꼽는 세 가지 분야는 1. 반도체, 2. 로봇, 3. 제약바이오입니다.
반도체, 로봇, 제약, 바이오.
네, 이들은 대표적인 성장주 라인이면서도 최근 급등 장세에서는 좀 소외됐거나 아니면 여전히 상승할 여지가 충분하다 이렇게 평가받는 분야들이죠. 특히 제약바이오 같은 경우는 코스닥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뭐 알테오젠이나 ABL바이오 같은 기업들이 역사적인 신고가를 뚫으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 이 점도 주목할 만한 포인트로 언급됩니다. 이외에도 추가적으로 연말 소비 시즌 수혜가 기대되는 K 관련주, 엔터테인먼트나 뷰티, 그리고 그동안 너무 많이 떨어져서 이제 순환매가 좀 돌아올 법한 2차 전지 쪽도 관심을 가져볼 만하다 이렇게 덧붙이고 있습니다.
흥미없네요. 그냥 많이 떨어진 게 아니라 덜 올랐거나 성장성이 유효한 쪽으로 눈을 돌려라. 그리고 자료에 나온 이정윤 세무사의 삼박자 투자법이라는 거요. 이름이 재밌는데 이건 어떤 전략인가요? 좀 풀어주시죠.
네, 삼박자 투자법. 말 그대로 세 가지 박자를 맞춰서 투자한다는 의미인데요. 그 세 가지 요소가 1. 가치, 재무상태, 2. 가격, 차트 움직임, 3. 정보재료, 호재나 테마입니다. 이 세 가지를 균형 있게 봐야 한다는 거죠. 특히 단기 투자 관점에서 보면 재료는 어떤 종목 살지 찾아내는 레이더 역할을 하고 가격, 차트는 언제 사고 팔지 알려주는 신호등, 그리고 가치, 재무는 최소한 이 종목이 뭐 상장 폐지되거나 하는 최악의 상황은 피하게 해주는 안전장치 역할을 한다. 이렇게 비유를 하더라고요.
아, 레이더, 신호등, 안전장치.
네, 이 방법론은 특히 단기 투자에서 소수의 2, 3개 종목에 집중 투자해서 수익률을 극대화하려는 경향이 있다. 이렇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가치는 이건 안 돼 하고 걸러내는 필터. 재료는 이거다 하고 찾아내는 레이더. 가격은 지금이야 하고 알려주는 신호등. 이렇게 이해하면 좀 쉬울 것 같습니다.
비유가 재밌네요. 그럼 이 세 가지 조건, 삼박자가 다 맞으면 아무 때나 그냥 사면 되는 건가요?
아, 그렇지는 않습니다. 여기서 이제 가격, 차트 분석, 즉 타이밍이 매우 중요해집니다. 이정윤 세무사는 차트 패턴상 바닥을 다지고 상승으로 돌아설 때 소위 오른쪽 무릎에서 사고 반대로 고점을 찍고 하락으로 전환될 때 오른쪽 어깨에서 팔아야 한다. 이런 원칙을 강조합니다.
오른쪽 무릎이랑 오른쪽 어깨요.
네, 단순히 조건 맞다고 뛰어드는 게 아니라 추세의 전환을 확인하고 진입해야 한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주가가 여러 번 바닥을 찍는 삼중 바닥 패턴이다. 그러면 마지막 바닥이 이전 바닥보다 높은 지점에서 확실히 상승으로 턴하는 그 순간 거기가 오른쪽 무릎이 될 수 있는 거고요. 반대로 고점 패턴인 헤드앤숄더에서는 고점을 찍고 내려오는 오른쪽 어깨 부근에서 매도 타이밍을 잡는 식입니다. 결국 차트를 통해서 추세와 지지저항을 확인하는 타이밍 포착, 이게 핵심입니다.
아하, 오른쪽 무릎, 오른쪽 어깨가 그런 의미군요. 단순히 가격만 보는 게 아니라 추세 전환의 확인 지점을 말하는 거네요.
또 하나 강조된 게 신고가 매매법, 특히 역사적 신고가의 중요성이었는데 이건 왜 그렇게 중요하다고 보는 건가요?
네, 신고가 중에서도 그냥 뭐 52주 신고가 이런 것보다 역사적 신고가, 즉 상장한 이후 가장 높은 가격을 경신하는 걸 가장 강력한 신호로 본다고 자료는 설명합니다. 이유는 크게 두 가지인데요. 첫째, 과거의 매물 부담, 그러니까 저항이 전혀 없습니다. 현재 주가보다 더 높은 가격에 물려있는 투자자가 아무도 없다는 뜻이죠.
위에 아무도 없다.
네, 주가가 오르려고 할 때마다 본전 생각에 팔려는 사람, 매물이 없으니까 상승하기가 훨씬 수월하다는 겁니다. 둘째, 위로 정해진 목표 가격이 없습니다. 이론상으로는 어디까지 오를지 한계가 없다는 거죠. 마치 뭐 천장이 없는 방 같은 겁니다.
그렇군요.
따라서 역사적 신고가는 그 종목이 현재 시장에서 가장 강한 상승 추세를 가지고 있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추세를 따라가는 매매 전략에서는 최우선 고려 대상이 되죠. 매수 타이밍은 신고가를 돌파하는 것을 확인한 후에 들어가고 매도는 상승 추세가 꺾이는 신호, 예를 들어 조정 시 형성된 박스권의 하단이 깨질 때 하는 것을 원칙으로 삼아서 이익을 최대한 길게 가져가는 것이 핵심이다. 이렇게 강조합니다.
위에는 아무도 없고 이론상 한계도 없다니 정말 매력적인 개념이네요. 자, 이제 좀 더 실용적인 기술로 넘어가서 재무제표나 차트를 빠르게 보는 법에 대한 질문도 주셨어요. 10초 재무제표, 1분 차트라니 거의 뭐 초능력 같은데요. 이게 가능한가요?
물론 뭐 매일 꾸준한 연습이 필요하다는 전제가 붙긴 합니다. 이정윤 세무사의 10초 재무제표 확인법은 복잡한 회계 분석이 아니라 핵심적인 몇 가지만 빠르게 훑어서 최소한 나쁜 기업은 걸러내자, 여기에 목적이 있습니다. 주로 보는 것은 1. 성장성, 매출액이랑 영업이익이 꾸준히 늘고 있는가, 2. 수익성, 영업이익률 높은가, 예를 들어 뭐 10% 이상이면 양호, 30% 이상이면 아주 우수, 3. 안정성, 부채 비율이 100% 미만인가, 너무 빚이 많진 않은가, 4. 저평가, 이 모든 게 좋은데 주가 수익 비율 PER은 낮은가, 이 네 가지입니다. 재무제표 열었을 때 빨간색 숫자, 즉 적자가 너무 많으면 일단 피하는 게 기본 원칙이라고 하네요.
일단 빨간 건 피하고 보자.
네, 1분 차트 확인법 역시 마찬가지인데요. 그림 감상하듯이 세세한 봉 하나하나를 분석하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큰 그림, 즉 추세, 상승 하락 횡보를 즉각적으로 파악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 특히 이동평균선들이 단기선부터 장기선 순서로 차례로 놓여서 위를 향하는 상승 추세, 정배열 종목을 선호합니다.
정배열이요?
네, 정배열이라는 게 마치 경주마들이 출발선에서 순서대로 정렬하듯이 단기 이동평균선이 장기 이동평균선보다 위에 위치하면서 모두 우상향하는 아주 강력한 상승 신호로 해석되는 패턴이거든요.
여기에 추가로 신고가 상태인지, 신고가를 얼마나 자주 갱신하는지, 자주 할수록 강하다는 증거죠. 조정 시 어느 선에서 지지를 받는지, 예를 들어 61선이나 121선 같은 비교적 장기 이평선에서 지지받으면 강한 종목 등을 빠르게 확인해서 매매할 만한 강한 종목 후보군을 압축하는 그런 필터링 기법이라고 설명합니다. 두 방법 모두 매일 꾸준히 반복하면서 자신만의 감각과 기준에 만드는 게 중요하다고 강조하고요.
10초, 1분 만에 핵심만 빠르게 훑어서 위험 피하고 기회 잡는 훈련이군요. 마지막으로 종목 선정 기준으로 시가총액 비교법이라는 것도 있던데 이게 단순 주가나 PER보다 훨씬 중요하다고 강조하는 이유는 뭔가요?
네, 시가총액, 그러니까 기업의 전체 몸값, 주가 곱하기 총 발행 주식수는 단순 주가나 PER보다 훨씬 더 중요한 비교 지표라고 자료는 강조합니다. 왜냐하면 주가는 뭐 액면 분할 같은 이벤트로 얼마든지 변할 수 있고 PER은 이익 관점에서만 보는 지표잖아요. 반면에 시가총액은 시장 참여자들이 종합적으로 평가한 그 기업의 객관적인 규모, 시장에서의 위상, 그리고 어느 정도의 안정성까지 다 반영하기 때문입니다.
아, 몸값 자체가 중요하다.
그렇죠. 마치 집값을 비교할 때 평당 가격만 보는 게 아니라 집 전체의 총 가격을 비교하는 거랑 비슷하다고 할 수 있겠네요. 활용법은 크게 두 가지로 제시되는데요. 첫째, 시총 상위 종목들 간의 비교입니다. 업종 대표주들의 시가총액 순위 변화를 추적하면 현재 시장의 자금이 어떤 업종으로 몰리고 있는지 큰 흐름, top-down 방식을 읽을 수 있다는 거죠.
예를 들면요?
예를 들어 SK하이닉스랑 현대차의 시총 순위가 막 엎치락뒤치락 하는 걸 보면서 아, 지금 반도체랑 자동차 업황 중에 어느 쪽이 더 시장의 주목을 받나? 이걸 가늠하는 거죠. 이건 뭐 소형주 투자자에게도 시장 분위기를 읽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둘째는 같은 업종 내 기업들 간의 비교입니다. 비슷한 사업을 하는 회사들의 시가총액을 나란히 놓고 비교해보면 펀더멘탈, 재무상태나 성장성 같은 거에 비해서 현저히 낮은 시총을 가진, 즉 저평가된 숨은 보석 같은 종목을 발굴할 기회가 생긴다는 겁니다.
아, 비교해서 싼 걸 찾는다.
네. 이 두 회사 비슷한데 왜 이렇게 몸값 차이가 크지? 이런 질문에서 투자의 아이디어를 얻는 거죠. 또 시가총액 크기 자체에 따라서 대형주, 몸집이 커서 안정적이지만 변동성이나 기대 수익률은 낮음와 소형주, 가볍고 변동성이 크지만 리스크와 기대 수익률은 높음의 특징이 다르다는 점을 이해하고 자신의 투자 성향이나 현재 시장 상황, 지금이 대형주 장세인가 소형주 장세인가에 맞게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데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안정성을 중시하면 대형주 비중을 늘리고 공격적인 수익을 원하면 소형주 비중을 늘리는 식이죠. 다만 시장 상황은 계속 변하니까 양쪽을 적절히 섞는 게 좋다는 조언도 덧붙여져 있습니다.
정말 다양한 관점에서 종목 분석하고 시장 읽는 방법들이네요. 오늘 우리는 코스피 4000선 돌파 이후 나타난 시장의 불안정성과 그 배경, 앞으로의 전망, 그리고 이정현 세무사의 투자법을 중심으로 한 개인 투자자의 대응 전략까지 청취자분께서 보내주신 자료들을 바탕으로 깊이 있게 탐구해봤습니다. 핵심은 단기적으로는 변동성이 크고 조정 가능성도 있지만 중장기적으로는 여전히 상승 여력이 있다는 전망이었고요. 또 외국인 수급의 환율이 중요하긴 하지만 절대적인 건 아니다, 이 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삼박자 투자법, 신고가 매매법, 시가총액 비교법 같은 구체적인 투자 전략들이었습니다.
맞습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시장의 변동성에 감정적으로 휘둘리지 않고 보내주신 자료들에서 공통적으로 강조하듯이 가치, 가격, 재료, 정보를 종합적으로 고려하는 자신만의 체계적인 접근 방식과 원칙을 갖추는 것이겠죠. 또 시장 상황에 따라서 현금 비중을 조절하는 유연성, 그리고 자신의 투자 성향에 맞는 분산 전략, 단기 집중이냐, 장기 분산이냐, 대형주냐, 소형주냐, 이걸 세우는 것도 중요해 보입니다. 오늘 나눈 이야기들이 청취자분께서 현재의 불확실성 속에서 길을 찾는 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생각의 틀을 제공했기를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오늘 논의를 바탕으로 청취자분께 생각해 볼 만한 질문 하나를 던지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분석에서 단기 투자에서는 재료, 즉 촉매제의 중요성이 강조됐고 시장의 관심이 뜨거웠던 업종, 예를 들어 전력기기에서 새로운 업종, 반도체, 바이오, 로봇 등으로 옮겨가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다는 점을 확인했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몇 달 안에 시장의 주목을 받을 수 있지만 아직 가격에는 충분히 반영되지 않은 숨겨진 재료는 무엇이 있을까요? 그리고 만약 그런 재료를 남들보다 먼저 포착한다면 그것이 뉴스가 되기 전에 당신은 어떻게 포지셔닝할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고민이 어쩌면 다음번 큰 투자 기회를 잡는 열쇠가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심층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